토스 전적 좋은 분 환영? 자, 일단 가보도록 할게요. 흥미있는 중 재미 느끼게 해줄 고수만? <laughs> 당연하죠. 흥미 생기게 해드릴게요. 종족 뭐 원하세요? 원하는 종족으로 흥미 생기게 해드리겠습니다. 어, 야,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길게 채팅 친 거 보니까 미리 쳐놓고 기다렸던 것 같아. 당연하죠. 연속으로도 세 번 연속도 가능하고요. 아, 테란! 가능하죠. 어, 또 여러분들 쭉란을 보고 싶어 하다고 하네요. 테란도 무자비함, 느, 너무 감정이 없다고 생각하지는 말아주세요. 네. 잔인할 뿐입니다. <laughs> 네. 가보시죠. 아니, 뭐, 너가 뭔데 날 테스트해? 어? 너가 뭔데 날 테스트하냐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테란은 단단함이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가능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와, 지지치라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네, 그쪽도 부탁드립니다. 한 다섯 명 패고 왔더니 좀 손이 풀렸네요. <laughs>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어, 왜, 왜 웃지?
대장님.
왜 웃니? 아가리만 터시는 분이 아니길?
알겠습니다.
네, 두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참나.
듣고 있습니다.
뭐, 뭐? 입만 터는 사람이 아니길 바래? 으휴.
예, 대장님.
진짜 안 되겠다. 스타는 말이죠, 여러분들. 너무 그 남을 깔고 뭉개는 그런 게 기본으로 깔려 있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잘 됐습니다. 오늘 절 만났기 때문에 스타를 접을 일은 없으실 거예요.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지고 부들부들 할 테니까요. <laughs> 어, 근서 어서 와라.
명령을 내리시죠.
근서 반갑다. 근서 어서 와라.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테란을 골랐으면 뭘 해야 된다? barrack 더블 해야지. 심시티는 팩 더블로 했지만 배더로 가도록 할게요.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어휴, 어휴, 어휴. barrack 더블에 한번 무서움을 봐, 바라봐라.
윤철님 어제 이자카야 갔는데 브라질 유니폼 입고 응원하시는 거 봤어요.
아!
축하드립니다.
저 아닙니다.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저는 과감한 빌드 선택하도록 할게요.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자, 테란을 골랐는데 팩더블 한다? 그런 하남자가 있나? 무조건 barrack 더블이에요. 테란은 barrack 더블 아니면 생더블이야. 그냥 벙커 하나만 있으면 되잖아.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 하세요? 이건 아니죠. 나 지금 마린이랑 에스씨브이랑 지금 동기화 돼가지고 몰입하고 있는데. <clears throat> 자, 바로 여기서. 야, 마린이 왜 M이야? 아, 마린이 왜 M이야? 아, 마린 왜 A가 아니고 M이야? 아씨, 말렸다, 이거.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마린이 M이에요, M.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아니, 패드립이 아니고. 패드립이 아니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패드립이 아니고. 영어 M이라니까, M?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A로 바꿨는데. 아, 왜 안 바뀐 거야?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Barrack 더블 만족하시나요?
명령을 내리시죠.
<laughs> 예, 일단 꽂고 시작하는 거죠.
윤철님 아무리 상대가 놀려도 욕선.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자, barrack 더블에 당황하는 거 보세요. 당황하지는 마세요. 자, barrack 더블에 당황하고 있는 상대네요. 아유, 또 cute boy입니다. Cute boy. 딱 가가지고 상대 뭐 하는지까지 딱 체크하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뭐야?
아누아이님 두 개 나나나있다. 성에 대한 편견 없는 모습 보기 좋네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야 이건 또.
알겠습니다.
전진 로보틱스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이런 건 기본이죠.
예, 대장님.
확인은 안 했지만 심증은 있네요.
듣고 있습니다.
전진 로보틱스지? 다 알아, 이 바보야. 지금 전진 로보틱스 하는 거 어? 뻔히 알겠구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또 쭝란이 여러분들 개념이 굉장히 좋아요. 개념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뭐 이런 거는 손쉽게 막아낼 수 있다는. 아유, 확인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다운!
다운! <laughs> 아, 아씨.
전 프로토스 게이머가 barrack 더블 개사기라고 해서 논란이 되었는데 그게 누굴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자, 전진 로보틱스 확인했기 때문에 뭐 셔틀만, 셔틀만 못 들어오게 하면은 되겠죠. 자, 이렇게 이렇게 터렛을 둘러쳐주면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위험하지가 않다.
부속 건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탱크도 뽑아주고요. 그리고 이렇게 터렛을 둘러쳐줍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니, 너무 쉬운 거 아니야? 아, 이래도 되나 싶네. 근데 좀 미안한데. 아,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왜 자꾸, 왜 자꾸 컴, 팩토리가 띄어지는 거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황당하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미안하지만 탱크가 나왔습니다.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미안합니다. 탱크가 나왔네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연구 완료.
목표 위치는?
어?
목표 위치는?
부속 건물 완성.
갑니다. 목표 설정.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동.
어?
아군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뭐, 뭐야?
준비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꺼이. 목표 위치는?
아씨, 뭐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끝났습니다. 기꺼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목표 설정.
아씨, 뭐야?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게임 더럽게 하시네요.
작전 준비 완료.
게임은 제가 이겼습니다, 여러분들. 게임은 제가 이겼는데,
준비 끝났습니다.
게임을 제가 이기긴 했어요.
갑니다. 이동. 전진 앞으로. 듣고 있습니다. 전진 앞으로. 명령을 내리시죠. 갑니다. 목표 설정.
그곳에는 착륙할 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갑니다.
뭐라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가 유리한데 지가 유리한 줄 알고 있네 얘는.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예, 대장님.
내가 이겼는데 뭔 소리 하는 거야?
기꺼이
명령을 내리시죠.
갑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갑니다.
자, 여기다 터렛 받고 못 오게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하도록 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이동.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게임은 지금 터졌습니다 여러분들.
전진 앞으로.
왜냐면은 저는 앞마당이 있어요.
기꺼이.
상대는 제 앞마당이 없잖아요. 완전히 올인이거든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완전히 올인이기 때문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매우 매우 유리하다는 거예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봐봐. 싱겁네요.
시행하겠습니다.
말씀하시죠.
<laughs> 싱거운 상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아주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맛있다, 맛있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굉장히 쉽게 요리 성공하는.
연구 완성.
어, 뭐야.
목표 위치는
어, 뭐야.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랄까요?
작전 준비 완료.
뭐랄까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어휴, 그렇게 하면 안 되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문제 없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삼렉이 있어도 지금 돌아가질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않아요, 여러분들. 돌아가질 않기 때문에 이런 거 안 통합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말씀하시죠.
삼렉이 돌아가야 유리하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삼렉이 안 돌아가는데 어떻게 유리하겠어.
목표 위치는 계획 있으십니까?
바로 마무리 해주도록 할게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바로 치고 나가서 끝내면은 되겠습니다.
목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이동. 이동.
<laughs> 냠냠 쩝쩝
목표 설정. 준비 끝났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냠냠 쩝쩝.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아야, 서플.
갑니다.
아, 서플 막혔네.
기꺼이. 뭐랄까요? 목표 위치는 계획 있으십니까? 말씀하시죠.
Supply depot 막혀버렸네.
계획 있으십니까? 계획 있으십니까?
Barrack을 안 지어버렸네. 아,
호, 그 정도쯤이야.
barrack 짓는 걸 깜빡했네.
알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호, 목표 위치는
자, 바로 띄워주도록 할게요.
뭐랄까요? 목표 예.
어, 뭐야. 좀 많은데?
예, 대장님.
말씀하시죠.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목표 위치는
거기 마인 있는데? 이야, 마인 있는데.
업그레이드 완료.
<laughs>
기꺼이.
낚시. <laughs>
목표 설정.
휴.